어쨌나 시작. 아이.
어, 귀엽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자화상 강의와 특강이 있어요.
오늘은 오늘은 캠퍼스 사역 첫째 날입니다.
기대되시나요?
저는 입을 좀 풀고 가야겠습니다.
뭐 질문 다 생각했어?
중광야? 질문이요? 아니요. 즉석에서 할 거예요.
오, 역시 역시 피.
와, 역시 멋있다, 멋있다. 역시 피?
네.
생각해 둔 거 있다고요. 근데 이제 그거를 말로 어떻게 다 해야 할지.
<laughs>
케이팝 좀 좋아한다 치면은 you know 백현? 그러면 이제 저랑 짱친이 되는 겁니다.
어. 밥 먹고 센터 가.
아, 빙수 먹고 싶다.
지금? 아침부터 빙수 이카님.
빙수야, 팥빙수.
이상한 사람이야.
이상한 사람이요?
너는 그냥 이상한 사람? 민지스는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저기요, 다 들리거든요.
<laughs>
다 들려요. 어때요? 태국 사람들을 사로잡은 자라 에시, 에디션.
태국 사람 같아요.
어?
어, 왜 싫어요? 어? 이거 문제 있어요.
여기다.
왜 앞머리에 선크림 발라요?
어? 아, 말을 해주셔야죠.
<laughs>
지금 제가 안 보이거든.
봐봐, 봐봐, 이거 봐.
제가 앞머리도 탈까봐.
아, 아.
상할까봐 조심하려고 했어.
앞머리는 타지 않아요.
아, 제발요.
민지스 옆에서 팩폭 안 하나요?
일단 엔프피 맞춤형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어, 민지스 너무 힘들겠다.
힘들겠다. 어, 갑자기 한숨 쉬죠? 한숨이 좀 들었네요, 선생님.
<laughs>
마밤. 오늘은 드디어 사역에 나갑니다.
걱정돼요.
어, 어떤 부분이요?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아, 뭔가 일단 말이 안 통하고, 뭐 선교사님이나 간사님들은 막, 뭐 한국인 좋아한다고 하시는데, 아직 경험을 못 해봐서, 아직 그 느낌을 아직 모르겠어요.
맞아, 맞아, 맞아. 응. 맛있는 냄새 나요. 와, 저거 맛있겠다.
그래서 솔직히, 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말했지.
그치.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거, 이거 뭔지 아시죠? 약간 이러면서.
<laughs> 어, 잘한다.
이 맛 뭔지 아시죠? 이러면서.
<laughs>
근데 어제 사랑이 언니가 사진 올려줬잖아요. 와, 진짜 감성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그 카메라 감성.
카메라로, 어, 카메라로 찍었잖아요.
맞아.
카메라로 찍었지만.
그치.
응. 그러니까 진짜 진짜 대박이었어요.
최고, 최고.
감동.
부탁해요. 부탁해요. 너무 귀엽다.
야, 동주. 현매 선생님 단선원에서 단선됨.
아이, 진짜 웃기다.
큐티 끝.
큐티 끝.
끝.
아, 뭐 되었어?
알아?
이거 맞아? 이거 뭐야?
이거는 뭐예요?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저번에 먹었던 거 아니에요? 어제?
음.
저희 다 같이 찍을까요?
음.
안녕하세요.
다 같이 따라해보세요. 응, 응, 아, 니, 야. 빠르게 해봅시다. 응, 아니야. 다 조금 더 빠르게. 응, 아니야.
귀여워.
응, 아니야.
덜덜. 귀여워.
안녕히 계세요.
마실 거 좀 사. 그 앞에
ก็ให้ระวังเผ็ดนะคะ ส่วนใหญ่ก็อาหารไทยก็จะมีรสเผ็ดแล้วก็ twenty-six. Oh, you older than him? Wow, thank you. ฮัน 한. Okay. How old are you? คุณอายุเท่าไหร่ twenty-five. You still younger than him. One, two, three. Two, three.
런, 런, 런.
ร้อน 그 너무 더워요.
어, 예쁘다. 캠퍼스가 참 예뻐. 아! 뭔가 평지여가지고 그런지.
뭐 먹지?
물, 물.
어, 워터 먹자.
그 사자 그려진 거. 이거다, 이거다. 파이팅!
수수!
수수! 수수!
수수! Yeah.
커피, water, sugar.
어, Yeah.
오케이?
No.
먹어볼래?
No, no, no sugar.
시키지.
저희 팀은 되게 많은 사람들을 만났었는데요.
Our team met so many people.
처음엔 조금 부끄러웠어요, 다가가기가. 근데 서로서로 인스타 follow도 하고 소소한 이야기도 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귀여워.
공용증이 많아가지고 저희 집 아닙니다.
괜찮은데요, 깔끔?
어, 이렇게 공개를.
좋았습니다.
내일 저 대신 짠 같이.
빠라빵.
아, 얘가 다른 건가?
이게 돼지 같고 이게 닭 같은데.
찍어.
와우. 어, 진짜 맛있겠다. 유유다.
어? 에이, 낮게 보면 되지 않을까?
여섯 명을 상대하고 있는 희정이.
약간 이거 부끄럽잖아요, 번역기 하는 거.
안 말했으면 몰라.
사자 나오면 어떡하려고?
그러면 하는 선생님 던져야겠다. <laughs> 나만 아니면 돼.
와, 와.
노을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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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을기차.
일단 맛만 조금씩 봐. 안 먹어본 사람.
망고 먹을 거예요. 맞아요. 두리안도 먹을 거예요. 먹어봐.
미안 먹을 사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봐.
어제보다 더 단데요?
두리안이요?
망고 먹기 전에 먹어.
어쩐지 냄새가 와.
아, 망고 먹었는데?
근데 괜찮아.
일단 이거 민지.
아니, 아니 근데 괜찮아.
조금만 줄게. 반만 줄게.
냄새.
맛 괜찮아. 맛 괜찮지 않아?
베어 먹을래?
감자
베어 먹어.
나는 많이 먹었어.
뭔 맛이에요?
먹을 사람? 자, 너 니 좋아한다.
이거는 마치
자, 맛있나?
네, 맛있어. 저도 맛있어요.
다 안 해도
맛있나?
아, 안 먹으면 안 돼요?
먹어봐.
약간 감자
먹어봤어요?
근데 그 오므라이스를 예약했거든? 아홉 시로. 그래서 내일 아, 그 아침 당번 담당한 사람 있죠?
안녕하세요. 저는 십구 이지방 나온 마르가빈 레오나르도.
너 태국어 이름 뭐였어? 태국어 이름 뭐였어?
미사, 아 메사.
메사가 뭐였어? 뭔 뜻이야?
메사에 감사해요.
아, 그거야?
뻥이고요. 메사는 사후를 뜻합니다. 제가 사회생활 때문에 메사.
어, 너 생각 우와.
근데 그래서 누가 저보고 메두사라고 합니다.
아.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와, 감사해요.
근데 우리 아이스크림 안 먹었어.
오만 원이네.
좀 추가해.
초록색 보낸 거예요? 카톡?
어.
아, 이게 적혀 있군요.
응, 감사해요.
이름 뭐예요?
저는 투명 맑은 레몬입니다.
아, 오이?
꿀이 좋아요.
레몬처럼 상큼해지고 싶어서 레몬을 했습니다.
감자. 어, 근데 감자예요. 죄송해요. 그거 없나? 반숙은 없겠죠?
돌.
반숙은 반숙은 없겠죠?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요.
Good night.
좋은 하루.